어, 안녕하세요. 강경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벌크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어, 벌크업, 음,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어, 요즘 유튜브 그 사이에서, 어, 이슈가 되는 부분에서 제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벌크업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게요. 아, 요즘 이슈가 되는 부분이, 어, 저는 솔직히 유튜, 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면서, 어, 제 취지는, 음, 제가 운동했다는 경험하고, 그 다음에 운동을 잘 알려드리려고, 어, 이 유튜브 채널을 오픈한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어, 뭐라 그럴까, 운동밖에 한 게 없어가지고, 운동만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말주변이 제가 좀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 또 성격도 좀 제가 좀, 제 후배들은 아, 아시는 분들은 좀 약간 직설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이번에 이렇게 얘기 나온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되게 민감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제가 생각하고 공부도 좀 더 해보고 좀 약간 조심스러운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유튜브 공간에서, 어, 말씀드리는 것보다 지금 제가 원래는 한 칠, 팔월 달에 세미나를 열어서 한국과학에서, 어, 세미나 하면서 이 구독자분들하고 만나서, 어, 뭐 운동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제가 시합 뛰었던 경험이라든지 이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제가 팬들하고 소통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세미나를 열어서 이거에 대해서 좀 신중하게 그리고 사람을 직접 만나서 얘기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세미나 때는 어떤 민감한 부분도요, 그 질문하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잘 얘기 말씀드리거든요. 그냥 막 제가 생각을 얘기하는 거는, 어, 많은 사람들한테 상처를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직접 만나서 서로도 소통하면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잘 알려줄, 알려줄 수 있으면 좋, 좋을 것 같아. 취지가. 벌크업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선은 벌크업이 사람들이 좀 잘못 인식하고 있는 게요. 그러니까 체중을 증가시키는 게 벌크업이라고 많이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벌크업은 근육 사이즈가 커지는 게 벌크업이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벌크업은 사람들은 체중을 찌어서 빼가지고 벌크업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도, 어, 아마추어 때 해봤지만 전국체전을 팔십오 킬로그램 마이너스를 어, 십사 년을 뛰었어요. 그러니까 군대 갔다 와서, 군대 가기 전에는 팔십 마이너스 잠깐 뛰다가 군대 갔다 와서, 어, 벌크업을 해봤는데 체중만 늘지 근육 사이즈가 느는 건 아니에요. 이천사 년도 전까지는요, 미국 프로 선수들 잡을 봤을 때 얘네는 비시즌 때 되게 살이 엄청 쪄 있고 다시 시합 때는 다시 그 시합 몸을 만들고 빼고 이런 걸 해서 그때가 유행했었어요.
빼고 구십 년대 후반 뭐 이렇게요.
예. 그리고 이천 년대 초반까지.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가 하나가 빠진 거야. 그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뭐가 하나가 빠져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뭐 보충제도 잘 안 먹을 때고 못 먹을 때고 하는데 그거를 프로 하는 거를 애들이 따라 했으니 비시즌 때는 완전 돼지예요. 예전에 사진 보면 완전 돼지 않아? 그때는 몸이 좋았 잘하는데
근데 저도 막 그런 거 보면서 아니 저 정도로 살이 찌면은 건강에도 안 좋지 않을까? 약간
안 좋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야. 벌크업 같은 경우로 제 생각에는 어 제가 팔십오를 시합을 뛸 때 구십삼 킬로그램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그, 예, 적당히 불리는 거.
적당히 불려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가 예를 들면 구십삼 킬로그램 이상이 돼버리니까 힘도, 운동할 때 힘도 못 쓰고요. 음식을 뭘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돼. 제가 그거 몇 년을 해봤어요.
건강에
그, 그거는 왜냐면 근육량보다 지방이 더 많아버리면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기초대사가 느려져.
둔해진다.
예, 둔해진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근육을 키우는 데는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체중을 뭐 몇 킬로 정도, 삼, 사 킬로에서 뭐 오, 육 킬로 정도까지는 괜찮지만 그걸 적당히 한 선을 넘어가면 오히려 마이너스 되는.
음. 오히려 마이너스 되는 거야. 그러니까 대사량이 느려진다는 거죠. 현저하게 팍! 진짜로요. 그 힘도 못 써요. 제가 해본 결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체중을 불리더라도 체중만 증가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체중이 늘더라도 그 중량도 늘어나게 되면 그만큼 좋은 건데, 체중은 늘어나는데 운동량은 똑같고 중량도 안 늘어.
진짜 예, 똑같아요.
그러면 그게 안, 마이너스라는 거죠. 그럼 체중이 늘려. 체중을 늘렸는데 힘도 많이 쓰고 운동도 잘해. 그거는 근육량이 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 제가 말씀드린 어느 정도의 체중이 불리고 그 이상이 되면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 힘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더 힘을 못 써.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하는 사람들은 그거를 잘 모르지만 운동을 거의 십 년 이상 한 사람들은 알 거예요.
제 생각에는 트레이너, 트레이너, 트레이너들의 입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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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해서 그 회원들한테 아니면 헬린이들한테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이제 운동한 지 두 달 됐는데 벌크업을 합니다.
아, 전혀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다이어트 음식을 먹으면서 단백질량을 늘리면서 뭐 피자, 햄버거 맛있는 거 먹고 어떻게 근육이 나와? 절대 안 나와요. 예? 그러니까 건강한 음식, 단백질이지만 맛이 없는 음식, 그거를 찾아서 먹으면서 운동을 해야지만 벌크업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죠. 퍼센테이지로. 예전에 벌크업하라고 weight gainer 있죠.
아, 뭔지 알죠.
weight gainer를 무조건 많이 추천해 줬단 말이에요.
그 탄수화물 많이 그죠?
에? 아니, 다 설탕이야. 탄수화물이 그냥 설탕에 웨이에 조금 들어있는 거예요.
말토덱스트린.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알려져서 weight gainer는 제가 보기엔 많이 안 먹는 것 같아. 그래서 웨이 프로틴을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좋게 알려진 것 같아요. 예, 예전에 비해서. 예전엔 bulk하면은 무식하게 <laughs> weight gainer에다 햄버거에다 피자를 먹고, 그러니까 체중을 증가시켜도 근육량으로 어느 정도, 예를 들어서 어, 백으로 따졌을 때 근육이 칠로 늘어나면 지방은 삼, 삼 정도 돼야 돼요.
무식하게 했죠.
어쩔 수 없어요. 순수 근육으로만 늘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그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근육이 최소한 육, 지방이 사, 아니면 더 좋으면 근육이 칠, 지방이 삼 정도는 돼야지만 아주 좋은 벌크업이라는 거죠. 벌크업의 그 단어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벌크업 할 때 성공했던 적도 있으세요?
없어요. 해보니까, 그러니까 십 년 이상 해보니까 그 이후로는 빼면 똑같아. 오히려 더 많이 났을 수도 있어요. 빼다 보면 근육도 날아가 버리니까. 근육도 뭐야, 조금씩 빠져버리니까. 잘못 빼면은. 아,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체중을 그렇게 많이 찌진 않잖아요. 저는 백 킬로그램 이상 불려본 적이 잠깐 미국 가서 백오 킬로그램 한번 나가보고 그 이상은 나가본 적이 없어요. 계속해서 트레이닝 해주고 먹는 것도 꾸준히 계속해서 해줘야지 육 개월이고 일 년 있을 때 그때 성과가 일어나는데, 한 달, 한 달 운동 트레이닝하고 한 달 먹고 음식을 먹고 그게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우리 몸엔 항상성이 존재한다고. 항상성이 깨져야지만 몸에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 음식도, 그러니까 살 찌는 사람도 그렇고 살을 빼려고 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음식을 삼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꾸준히 먹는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먹을 때만 많이 먹으니까 살 마른 사람들은 자기 살이 안 찐대. 근데 꾸준히 해봤냐 이거죠. 꾸준히. 운동도 트레이닝도 꾸준히 해봤냐 이거죠. 했다가 안 했다 했다. 분명히 여러분들 제가 말씀하신 공감하는 사람들 많을 거란 말이에요. 꾸준히를 못해요. 그냥 채권만 왔다 갔다 그 일 년이 아니고 여기에 운동에 대한 거를 포커스가 돼서 하는 게 일 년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lean mass up 할 때 벌크업은 더 힘들다고 얘기하셨잖아요.
네.
그게 먹는 걸 참는 것보다 이제 배부른데 더 먹는 게 더 힘들었다 그 얘기하신 거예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보디빌딩식을 먹으려면, 그걸 더 먹으려면, 어? 힘들죠. 당연히. 안 먹는 게 편하죠, 오히려. 이 속이 더부룩해서 운동하려면 되게 힘들어. 기준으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에 한 끼를 먹어야 돼. 그 다음에 또 세 시간 있다 한 끼를 먹어야 돼. 그 다음에 또 세 시간 있다 한 끼를 먹어야 돼. 그걸 다섯 번에서 여섯 번을 먹어야 되니까 맛도 없어.
근데 맛도 없어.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처음에 운동 시작해서 벌크업을 한다는 거는 엄청나게 힘든 거죠. 그리고 체중을 증가시키는 것보다 근육 사이즈를 증가시키는 거니까, 예, 비율을 맞추면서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든 거죠.
그 비율을 맞추면서 먹어야 돼.
그냥 운동 처음 시작하면 그냥 막연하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즐겼으면 좋겠어요. 그냥 다시 말씀드리면 벌크업의 기준은 최소한에서 여덟 시간, 아홉 시간씩 살아야 돼요. 직장 가는 것처럼. 내가 학교에 가서 공부하는 것처럼 최소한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은 투자를 해야지만 몸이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이제 <laughs> 구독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는 안 나오네요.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안 나오네요.
그러니까 저는 유튜브에서 자꾸 이해가 안 가는 게 자꾸 십 분 안에 뭐를 한다는데, 아, 십 분 안에 하면 다 지나가는 사람 다 몸 좋고 다 몸짱인데 그렇지 않잖아요.
마르신 분들한테 뭐 이렇게 응원의 한마디, 뭐 이렇게 운동하면 좋고 뭐 응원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
솔직히 응원의 한마디보다 쓴소리를 한번 해, 해주고 싶어요. 마른 사람들은.
네.
어, 마른 사람들은 분명히 우리 몸은 체질이 있어요. 타고난 체질. 그 타고난 체질이 마른 사람들은 몸 만들기에 더 유리할 수 있어요.
오히려
오히려요. 왜냐면 보이니까. 내가 근육을 만드는데 거울로 봤을 때는 이 사이즈가 커지는 게 보여요. 운동하는 효과가. 근데 좀 뚱뚱하신 분들은 안 보이니까 재미가 없어요. 근데 오히려 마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꾸준히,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음식을 많이 먹는다는 기준을 버리세요. 그거보다 더 드셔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누구는 운동을 나는 많이 했어. 많이 했다는 기준을 몸이 좋아지려면 버려야 돼요.
본인 기준은.
본인 기준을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 기준에 나는 많이 먹었어. 그럼 더 먹었고, 트레이닝도 나는 많이 한 것 같아. 그러면 더 해야지 몸이 발전할 수 있어요. 몸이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거 경험을 너무 많이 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해는 똑같이 운동한 것 같고 똑같이 음식을 먹고 똑같이 쉬고 똑같은 패턴으로 했는데 몸이 안 좋아요. 지나고 보면 아니라는 거죠.
더
거기서 더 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의 만족감이 있는 순간 그거는 발전이 없어요. 그리고 마르신 분들도 그렇고 살을 빼시는 분들도 본인이 만족하지 마세요. 만족하는 순간 그거는 실패예요. 거기서 더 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만족하지 마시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먹는 거에 대해서 아우 나는 많이 먹는데 살이 안 쪄. 이거는 거짓말이야. 안 먹어요. 안 <laughs> 먹으니까 안 찐 거야. 어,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 한 번만 더 하려고 드시려고 하고 트레이닝도 한 번만 더 하려고 하, 하셔야지만 어, 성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쓴소리 한다고 그래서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꾸준히 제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것으로 벌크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